우와, 산타 작업실인가 봐. 저 많은 선물들 좀 봐.
여기 정말 근사하다, 그치?
그러게. 근데 겨울이라 그런지 너무 춥다.
아까 발견했는데 이 모자 한번 써봐. 잘 어울린다.
음? 음? 여기 큰 상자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?
글쎄, 궁금하다. 한번 열어볼까?
어라, 이건 아임슬리핑의 발열 토퍼인데? 너한테 딱인 선물이다.
이번에 리뉴얼되어 더욱 새로워진 토퍼는 추위를 많이 타는 너도 따뜻하게 쓸 수 있어. 그래핀 솜과 흡습 발열솜이 들어있어서 자가 발열이 가능해네. 어때? 따뜻하지?
게다가 작년에 비해 더 두꺼워졌고 원단은 초극세사라서 언제든 눕고 싶어지는 토퍼야.
지금 아임슬리핑 홈페이지에서는 무려 사십삼 퍼센트 할인도 진행하고 있으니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로 어떨세요?